요즘에 제가 제 몸에 느끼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어릴 적에 저희 아버님이 앉았다가 일어설 때마다 늘 하는 말이, 외치는 말이 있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왜 저러실까, 왜 저러실까, 멀쩡하신데 왜 그러시나 싶었는데, 그런데 어느새 제가 똑같이 그러고 있습니다. 앉았다가 일어서면 아이고, 아이고 하고 일어섭니다. 그래도 새롭게 일어설 그런 힘이 남아 있기 때문에 다행입니다. 넘어지고 쓰러졌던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넘어진 자리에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때, 그 일어설 수 있는 힘이, 그 기력이 다 쇠하여진 그때 우리는 육신의 아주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되겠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그 힘이 있을 때 우리는 언제든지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일어나 달려갈 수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넘어지고 쓰러졌던 그곳에서 다시 새롭게 일어나서 더 빠르게 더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권세와 능력, 힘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권세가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주장하는 그런 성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든지 그 능력 가운데 일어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그 능력을 힘입어 달릴 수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 부활의 능력, 그것을 소유한 채 늘 승리의 삶을 달려가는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부활은 그렇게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을 새롭게 합니다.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주께서는 부활하심으로 그 모든 일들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런 분입니다. 그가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가 받을 저주를 대신 지시고 대신 감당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사망 권세는, 그 죽음의 권세는 우리 예수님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 죽음의 권세조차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넉넉히 다 이기시고 그는 다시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서 지금도 여전히 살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렇게 부활의 능력으로 지금도 살아서 함께 하시는 분이시니 오늘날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삶은 날마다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날마다 생명이 넘치는 그런 삶이 될 겁니다. 새롭고 생명력이 가득한 그런 인생, 그 인생이 여러분 모두의 인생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 교회와 한국 성도는 지금 영적으로 무기력에 빠져 있습니다. 그 어디에도 어떤 누구도 교회를 존경하지 않고 성도를 존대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 안에서 또한 서로 다투기에 바쁩니다. 성도는 교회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 성도가 성도를 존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어느새 영적으로 무기력증에 빠져 있습니다. 그 무기력을 깨뜨리고 그 암담함을, 그 어두움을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 있다면 모든 세상의 어두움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밖에는 없을 겁니다. 교회가 새로워지는 길, 성도의 신앙의 삶이 새로워지는 길, 이 땅에 다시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는 길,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권세가 다시 우리를 주장할 때, 이 땅의 교회와 이 땅의 모든 성도의 삶을 주장하게 될 때, 교회는 그 모든 무기력을 깨뜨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열정과 뜨거움으로 일어나서 이 시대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 살아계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교회로 일어서게 될 겁니다. 우리 안에서부터 그 새로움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서부터 그 부활의 권세가 다시 우리를 주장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권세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새롭게 했습니다. 동시에 그 부활하신 주님의 권세는 성도와 성도의 사이, 우리와 우리의 사이를 새롭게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을 이해하는 차원이 달라진다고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자기의 모든 생업을 포기하고 가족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게 되었을 때 그들이 이해하는 예수님은 참으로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이 존경하는 선생으로서 우리가 따르는 이 선생께서 과연 이 땅에 오신 왕 메시아라면 그가 왕이 되었을 때 위대한 사람으로 위대한 일을 이루어 위대한 왕이 되었을 때 우리도 그 곁에서 큰 유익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고 그렇게 생각하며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제사장의 무리들에게 체포당하시고 고난 끝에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을 보았을 때 그들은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인생으로서의 마지막, 사람으로서의 마지막 그 죽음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더 이상 예수 그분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사람으로 위대한 왕으로 만났다가 죽었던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셨을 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났을 때 예수님에 대한 이해 차원이 완전히 틀려졌습니다. 그는 위대하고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그는 바로 참 하나님이시요 그가 바로 하나님의 본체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온전히 만날 때 우리의 신앙에 하나님을 이해하는 차원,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차원이 틀려질 겁니다. 그런가 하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바라보면 서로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차원이 틀려집니다. 우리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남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저 한 교회 오래 다닌 잘 아는 사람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한 피를 나눈 형제요 자매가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하신 권세와 능력 안에서 서로를 바라볼 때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그렇게 예수 안에서는 서로를 이해하는 차원이 틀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성도 안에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을 힘입어서 오늘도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안에 살 때 세상 권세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역사하시고 그 안에 살 때 성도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이하고 놀라운 일들을 은혜 가운데 날마다 풍성하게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그 놀라운 일들이 시작되는 장면을 우리 함께 봅니다. 본문 우리 읽으셨던 마태복음 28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이라고 말씀합니다.
안식일을 하루 이틀 지낸 것이 아닙니다. 참 여러 해 동안, 특히 유대인들이면 나면서부터 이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안식일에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늘 한결같은 안식일입니다. 여러분, 주일이 특별한 날 같지 않으시지요? 주일 우리가 특별한 거 하나 있다면 교회 가는 날, 이 정도. 어떻게 주일 하루 이틀 맞이했습니까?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여행을 가도 여행 간 그 자리에서 주일날 교회 가는 사람들이 우리들입니다. 그래요. 늘 교회 가는 날 주일이 일상이 돼가지고 별로 특별하지도 않고 새롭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주일이 가벼워지고 예배하는 그 예배가 기대가 없고 소망이 없고 한 번 예배 빠져도 한 번 예배 실패해도 별 관계 없으려니 그렇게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가인은 한 번 예배의 실패로 그는 그 인생의 종말을 맞이했습니다. 예배의 실패는 인생의 실패입니다. 예배의 승리가 삶의 승리, 인생의 승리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늘 평범하고 특별할 것 없는 안식일을 보냈는데 이번 안식일만은 좀 다릅니다. 좀 틀렸습니다. 지난 안식일 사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토록 사모하고 그토록 소망하며 기대 가운데 따라다녔던 예수님. 그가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왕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드디어 때가 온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분은 예루살렘에 들어가 체포당하셔서 갖은 고초를 겪으신 끝에 십자가에 처형당하셨습니다. 그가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남기셨던 말, 운명하시기 직전에 내가 다 이루었다. 무엇을 도대체 이루셨는지 그 의미를 알기 어려운 말만 남긴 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셨습니다. 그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주가 운명하시는 그때 그 순간 저 성전에는 기이한 일이 벌어졌답니다. 성전의 가장 깊은 곳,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있는 누구도 아무도 함부로 나아갈 수 없고 들어갈 수 없는 그 지성소를 가리고 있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답니다. 그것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기이한 말을 합니다. 죽었던 내 가족이, 오래전에 죽었던 내 가족이 무덤에서 살아나와서 우리 집에 우리와 함께 있다고 그렇게 허망한 소문이 들려집니다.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하고 확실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죽으셨다는 겁니다. 부자 요셉이 평소에 늘 사랑하고 존경하던 선생 예수님, 그를 마지막으로 섬기는 심정으로 자기를 위해 예비해 두었던 그 무덤을 예수님의 시체를 안장하는 무덤으로 내어드렸습니다. 존경하는 선생 예수님을 위한 마지막 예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식일이 다 지나고 그 다음 날 새벽에 몇몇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억울하게 죽으시는 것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예비된 한 무덤으로 직접 옮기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 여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안타깝지만 이제는 어쩔 수 없다. 우리 죄 없으신 예수님, 그렇게 능력이 많으셨던 우리 예수님, 서기관의 어떤 가르침보다 권세가 있는 말씀을 선포하셨던 그 예수님, 과연 왕이 되시기에 충분하다고 여겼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 세상에서는 제대로 한번 피어나지도 피어보지도 못하시고 저렇게 무덤에 시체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끝장난 인생이 된 것, 그것을 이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쌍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끝장난 그곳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 여인들에게, 그 무덤을 찾아가는 여인들에게 소망이 있었을까요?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갈 때 어떤 기대를 가지고 갔을까요? 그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을 소망하면서 부활의 능력 내 능력 기대하면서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달려갔을까요? <clears throat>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여인들에게 소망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인들이 기대하는 건 예수님의 시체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라도 봐야겠다. 주님을 사모하는 마지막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라도 만져야겠다. 그렇게 처참하게 죽어 가실 때 우리는 제대로 염도 하나 못 해드린 것 같고, 예수님의 시체마저도 제대로 장례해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그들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보기 위해, 그 시체를 만지기 위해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건 예수님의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건 예수님의 시체밖에는 없었습니다. 모든 소망이 사라진 곳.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무덤이라는 곳은 이 땅에서의 모든 소망이 끝나는 종점과도 같은 곳이 바로 무덤입니다. 이 여인들이 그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시체를 보기를 원했던 마지막 기대, 그것마저도 낭패가 났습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낭패입니다. 이제 이 일을 어떡합니까? 이제 불쌍하게 죽으신 예수님의 시신마저도 볼 수가 없게 되었단 말입니까? 그렇게 절망 가운데, 큰 슬픔 가운데 두려워하고 있을 때, 그런데 그들 앞에 나타난 어떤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소식 하나를 전해줍니다. 본문 2절을 보시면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누구라 그러죠? 본문은 주의 천사라 그럽니다. 슬픔에 빠진 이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본문 5절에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찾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죽으신 예수님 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그 주님의 시체만이라도 제대로 만지고 제대로 섬기고 싶어서 그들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천사가 하는 말이 이겁니다. 본문 6절의 마지막에 보시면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누우셨던 것을 보니 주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어떨까요? 이쯤 되면 뭘 생각했어야 할까요?
이쯤 되면 뭐가 떠올라야 했을까요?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 천사의 말은 더 놀랍고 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죽었는데, 사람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인데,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이들의 말이 그 예수님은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기대 밖에 뜻밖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하는 말, 천사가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그들에게 알리는 그 말에 아주 특이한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뭐라고요? 말씀하시던 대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대로였다고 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되어질 일들, 그 일들이 벌어지기 전에 제자들에게 틈만 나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것을 알리셨습니다. 제자들은 기대와 달랐기 때문에 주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을 뿐이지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미리 다 말씀하셨습니다. 일이 다 되어진 이후에 믿게 하시려고 이미 예고하셨습니다. 그가 체포당하시고 갖은 수모와 고난 끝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뿐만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는 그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을 다시 만날 것이라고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신앙은 주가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를 불쌍하게 여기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그를 연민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가 죽으심을 보았을 때, 그 십자가를 목격했을 때, 그리고 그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목격하게 될 때, 그 무덤에 나아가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시체가 그곳에 있지 않음을, 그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보았을 때 그들은 떠올랐어야 합니다. 말씀하신 것을. 신앙은 십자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비어있는 무덤 앞에서 놀라서 머뭇거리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신앙은 십자가를 보고 이미 말씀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신앙은 말씀하시는 예수님, 그분을 떠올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은 빈 무덤을 보고 이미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신앙은 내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나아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어쩌면 지금 저 갈릴리로 달렸어야 할 겁니다.
천사가 말합니다. 오히려 본문 7절에 또 빨리 가라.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천사의 말이 뭡니까? 빨리 가랍니다. 빨리. 이 무덤에, 비어있는 무덤에 머물러 있지 말고 빨리 가랍니다. 빨리. 신앙은 내가 십자가 위에 서서 나의 모든 죄를 그곳에 못 박고 내가 죄로 인해 죽었던 바로 그 자리, 그 무덤과도 같은 무기력한 삶의 자리에서 떨치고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떨치고 일어나 예수님 붙잡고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곳으로 빨리 달려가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리고 신앙은 십자가를 지나 무덤을 박차고 이제 나와 나아가서 주의 부활을 알지 못하는 많은 이들에게 나가 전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천사가 외칩니다. 빈 무덤을 목격한 사람들이여 빨리 가라고요. 여러분의 삶을 향해 빨리 달려가서 내 주님 부활하셨다고 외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서 뭐하라고요? 가서 말하랍니다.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말입니다. 이 여인들이 달려가서 빨리 말해야 된답니다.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말입니다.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것이 아니었다고 말입니다. 예수님 죽으심으로 이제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탄식하고 있는 저들에게 가서 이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과 더불어 다시 시작이라고 외쳐라고 합니다. 너희가 살아계신 예수님을 배우리라. 그렇게 선포하랍니다. 우리의 예수님은 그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끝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 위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부활은 끝장난 그 자리를 새롭게 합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의 모든 삶을 새롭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의 삶은 주의 부활하심을 목격하는 그 순간부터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다시 시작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얼마나, 우리의 형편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고 절망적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권세가 우리와 함께 있다면 바로 그곳에서, 그렇게 절망하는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붙잡고 다시 달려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부활의 권세가 여러분의 삶을 주장할 때 여러분 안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부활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부활의 권세, 내 권세로 가져서 저 하늘의 상급 바라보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